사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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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세요.
와, <laughs> 와, 뭐가 엄청 많네요. <gasps> 휴지, 꿀꿀이, 피카츄 엄청 많아요. 전화기랑 먹을 거랑 여기 장난감까지 정말 많네요. 여기는 어디예요?
여기는 홈플러스예요.
홈플러스예요? <laughs> 뭘 사지? 아, 뭐 살까? 난, 배가 아파. 휴지가 필요해요. 나는 휴지. 이거, 휴지 좀 주세요. 얼마예요?
15,000원입니다.
네? 15,000원.
5,000원.
하나가요? 하나가 15,000원이에요?
아니요.
조금 비싸지만. 그럼 얼만가요?
이거는 390입니다.
네. 390원이요?
네.
아, 저렴하네요. 하나 주세요. 네, 여기요. 왜 휴지에다가 묻히는? <laughs> 좀 급해서 이만. 아, 여기다가 넣고. 안녕히 계세요.
엄마 진짜.